에이, 위로 던져, 위로, 위로, 좀 더 위로.
Three.
그렇지, 가, 가.
아이고, 아이고.
끝까지 해, 끝까지 해! 그전, 그전, 그전. 그전이요, 그전.
돼. 아니, 내가 안 들고 있었어.
제가 할까요?
형, 한 번만 해주세요. 그럼 이것도 찍어줘. 둘이 같이 와주세요.
저 24입니다.
Three.
아우. 어우. 오.
뛴다, 뛴다. 야.
민기야, 빵 밀어야 돼. 할 건 빵.
받아줘요, 받아줘요.
밀 거면 빵 밀어야 돼.
아, 까비. 잘 움직여요.
랜딩할 때 조심하세요.
오우야. 4대 22.
때려! 자, 누군가는 때려야 돼. 누군가 슛해야 돼.
5,
4, 3, 2, 1.
플레이, 플레이. 민기야, 누군가는 때려야 돼. 누군가는 슛해야 돼. 누군가는.
오, nice.
5, 4, 3.
와, 빨리 가!
그렇지.
진행해, 진행해요. 원심이라 잘 안 보여요. 원심이라 잘 안 보여.
5, 4, 3.
아우, 빠졌다.
4대 22. 아, good D!
어우.
아! Nice D! 6대 22. 아, 킥 좋고! 아, nice cut!
어우.
아, nice screen, nice screen!
가드, 가드. 볼 거면 빨리 쏴! 볼 거면 빨리 쏴야 돼.
6대 26.
볼 거면 빨리 쏴, 볼 거면 빨리. 쏴! 쏴! 안 오잖아, 쏴! 안 오면 쏘는 거야.
어우. 후.
쏴!
됐다. 까비.
아, 점프 잘해야지.
어우. 3. <laughs>
앞에 누구야, 앞에!
3.
짧다.
아, 빨리 가, 빨리 가! 할 거해! 할 거해! 민재야, 빨리 해!
3.
좀 더 위로, 좀 더 위로.
아, good D!
오우.
아, 좋아요!
오우.
플레이, 플레이. 쏴! 그렇지. 에이!
저분이 가드 잘 보시네. <laughs> 자, 하나씩, 하나씩.
그냥 쏴, 그냥 쏴. 안 막으면 그냥 쏘는 거야. 안 막는다, 쏴, 그냥!
오우. 오우. 우.
플레이.
어. 6대 28.
아, 받아줘, 받아줘야지!
<laughs>
오. 오.
야, 안 막아주면 우리 거야, 민재야.
8대 28. 아이.
오.
블랙볼. 세 개, 세 개. 블랙볼, 블랙볼.
30분. 야, 쟤네 곱하기 25잖아.
못하면 형한테 싸대기 맞는 거야.
아, 바꾼 거죠, 지금.
근데 그 형이 난 아니야. 난 때린다고 한 적 없어.
24살 부럽다.
야, 아까 수비가 어떤 건지 알려줘.
네.
그거 끝났지? 끝난 거 아니야?
네. 오.
자, 46초.
쏴! 그렇지. 아, 왜 쫄아? 오케이! 제가 쫄았네!
오.
동환이가 쫄았어, 동환이가. 동환이가 쫄았어, 동환이가 쫄았어. 끝까지, 끝까지!
자, 5초 차이. 10, 9, 8, 7, 6, 5, 4, 3, 2.